점심 한 끼가 몸을 바꾼다. 채소 삼 종 루틴 도시락 실전. 점심 한 끼가 하루를 좌우합니다. 오늘은 채소 삼 종 세트로 도시락을 만듭니다. 기준은 단순합니다. 채소 이 칸, 단백질 일 칸, 밥 일 칸. 전자레인지 육 분, 칼질 사 분이면 끝. 포만감은 늘리고 오후 졸림은 낮춥니다. 혈당 스파이크도 완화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주 오 일 메뉴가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장보기 리스트, 칠 일 전환 플랜, 직장인 현실 루틴까지 드립니다. 포기 말고 전환. 오늘부터 가볍게 시작합니다. 점심이 무너지면 하루가 무너진다. 아침은 급하고 저녁은 늦습니다. 그래서 점심이 마지막 안전벨트죠. 하지만 회식, 밀가루, 달달한 음료. 오후 두 시에 눈이 감기죠. 배는 부른데 힘은 빠집니다. 속은 더부룩하고 커피를 찾습니다. 우리는 바쁜 사람입니다. 그래서 더 단순한 해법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채소 삼 종 세트로 갑니다. 누구나 어디서나 십 분에 완성합니다. 한 줄 행동. 오늘부터 점심을 내가 조립합니다. 십 분 투자로 오후 사 시 에너지 남깁니다. 구체적 보상 끝까지 보면 얻는 것. 첫째, 채소 삼 종 기준과 조합 공식. 둘째, 전자레인지 육 분 완성 루틴. 셋째, 혈당 포만감 잡는 배치법. 넷째, 칠 일 전환 플랜과 도시락 운영표. 빠른 증거 한 구독자님 사례입니다. 라면빵 점심에서 삼 종 도시락으로 전환. 삼 주 오후 졸림 칠십 퍼센트 감소 체감. 야식 빈도 오 일에서 일 일, 체중 이 점 사 킬로그램 감소. 로드맵 일 부 원리, 이 부 재료, 삼 부 손질, 사 부 조리, 오 부 배치간, 육 부 레시피, 칠 부 보관 외식 대안, 팔 부 플랜 루틴 응원. 육 부에서 전자레인지 육 분 표준 레시피 공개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일 부 왜 채소 삼 종인가? 채소는 색과 식감이 답입니다. 녹색은 엽록소와 섬유, 대사에 도움. 주황빨강은 카로티노이드, 항산화에 도움. 흰색 보라색은 황안토시아닌, 균형에 도움. 세 가지 색을 채우면 영양이 단순해집니다. 섬유가 포만감을 늘리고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춥니다. 단백질은 근육과 집중력의 연료입니다. 밥은 에너지의 바닥을 채웁니다. 한 줄 행동 접시를 사 등분, 채소가 절반입니다. 이 부 기본 조합 공식. 채소 삼 종은 이렇게 고릅니다. 녹색 브로콜리, 시금치, 청경채, 상추. 주황 빨강 당근, 파프리카, 토마토. 흰색 보라 양배추, 버섯, 양파, 적 양배추. 단백질은 한 가지. 닭가슴살 백 그램, 달걀 두 개, 두부 백오십 그램, 병아리콩 반 컵 중 하나. 밥은 반 공기부터 시작. 잡곡이나 현미면 더 좋습니다. 한 줄 행동 채 단일 밥일을 메모로 붙입니다.
삼 부 손질의 원칙 칼질 사 분. 채소는 크게 말고 작게. 브로콜리는 작은 송이로. 줄기는 껍질을 벗기고 채로. 당근은 얇은 반달 또는 채로. 양배추는 손바닥 크기 채로. 토마토는 한입 큐브. 시금치는 삼 등분. 물에 오래 담그지 않습니다. 흔들어 씻고 물기를 털어냅니다. 자른 뒤 오백십 분 두면 향과 식감이 안정됩니다. 한 줄 행동 작게 재빨리 물기 제거. 사부 조리의 원칙 전자레인지 육 분. 도구는 도시락 용기와 뚜껑입니다. 물 십이 큰술을 뿌려 수분막을 만듭니다. 전자레인지 육백에서 칠백 와트 기준입니다. 일 단계 이 분 브로콜리 당근 같은 단단한 채소. 꺼내서 살짝 섞습니다. 이 단계 이 분 양배추 버섯 파프리카 추가. 다시 섞어 김을 빼줍니다. 삼 단계 십이 분 시금치 토마토 등 연한 채소. 끝나면 삼십 초 뚜껑 덮어 여열로 마무리. 불 끄고 기름 일 티스푼을 둘러 향을 잡습니다. 소금은 마지막에 한 꼬집. 한 줄 행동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불 끄고 기름 일 티. 오부 배치와 간과하지 않게 분명하게. 도시락은 칸이 중요합니다. 왼쪽 절반은 채소로 가득. 오른쪽 위는 단백질. 오른쪽 아래는 밥. 소스는 따로 소량. 소금 설탕 많은 드레싱은 피합니다. 산미허브깨로 풍미를 채웁니다. 레몬 발사믹 약간 머스터드 한 점. 간장 몇 방울로 감칠맛만. 한 줄 행동 소스는 따로 조금 산미 중심. 육 부 전자레인지 육 분 표준 레시피 핵심 공개. 레시피 A 녹주인 기본형. 채소 브로콜리 일 컵, 당근채 반 컵, 양배추 한 컵. 단백질 닭가슴살 백 그램 슬라이스. 밥 반 공기. 조리 이 분 부 플러스 당, 섞고 이 분 양배추 섞고 일 분. 마무리 올리브유 일 티, 소금 한 꼬집, 레몬즙. 레시피 B 채두부 현미형. 채소 청경채 일 컵, 파프리카 반 컵, 버섯 반 컵. 단백질 두부 백오십 그램 큐브. 밥 현미 반 공기. 조리 버섯 파프리카 이 분, 청경채 두부 이 분, 일 분 여열. 마무리 간장 일 작은술, 깨소금 소량. 레시피 C 시금치 달걀 볼. 채소 시금치 크게 한 줌, 양파채 소량, 방울토마토 여섯 개. 단백질 달걀 두 개. 밥 잡곡 반 공기 또는 오트 삼 큰술. 조리 양파토마토 일 분, 시금치 일 분, 달걀 풀어 일, 이 분. 마무리 후추, 올리브유 몇 방울. 레시피 D 병아리콩 샐러드형. 채소 브로콜리 적양 배추 오이 각 반 컵. 단백질 병아리콩 반 컵. 밥 미니 주먹만큼. 조리 브로콜리 일 분 찜 나머진 생. 마무리 발사믹 머스터드 기름 일 티. 레시피 이 버섯 파프리카 스팀 볶음. 채소 버섯 일 컵, 파프리카 일 컵, 양배추 반 컵. 단백질 닭가슴살 백 그램 또는 달걀 두 개. 밥 반 공기.
조리 버섯 이 분, 파프리카 이 분, 양배추 일 분. 마무리 간장 한 방울, 참기름 몇 방울. 한 줄 행동 오늘은 어형으로 시작해보세요. 칠 부 보관 휴대제 가열 팁. 아침에 십 분 투자하면 편합니다. 채소는 반건조 상태로 담습니다. 밥과는 분리해서 담으세요. 메인 소스는 소형 용기에 따로. 냉장 이십사 시간, 냉동은 채소 식감 저하. 직장에서 재가열은 일에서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뚜껑을 살짝 열어 김을 빼세요. 한 줄 행동 분리건조 소스 따로. 팔 부 외식 대안과 혼합 전략. 도시락이 어려운 날도 있습니다. 그럴 땐 외식 접시를 조립합니다. 단백질 반찬 하나, 채소 두 가지, 밥 반 공기. 김치류는 짜니 보조로만. 국물은 떠먹지 말고 건더기만. 편의점에선 이 조합으로. 샐러드 훈제 닭주먹밥 절반. 컵 채소 두부 바나나 소량. 한 줄 행동 외식도 채이단 일밥일. 구부 속 편함과 혈당을 위한 먹는 순서. 순서는 단백질 채소밥입니다. 단백질이 포만감의 뼈대를 세웁니다. 채소 섬유가 속도를 낮춥니다. 밥은 반 공기부터 시작하세요. 식후 십 분 걷기는 최고의 디저트. 커피는 식후 삼십 분 이후로 미룹니다. 달달한 음료는 물무가당 차로 바꿉니다. 한 줄 행동 오늘 점심엔 순서만 지켜도 성공입니다. 십 부 자주 묻는 칠문 칠답. Q. 전자레인지 괜찮나요? A. 짧고 적은 물로 익혀 영양 손실을 줄입니다. Q. 기름은 꼭 넣나요? A. 티스푼 일이면 충분. 향과 영양 흡수에 도움. Q. 밥은 어느 정도? A. 반 공기부터. 운동량에 맞춰 조절. Q. 단백질은 얼마나? A. 닭 백 그램, 두부 백오십 그램, 달걀 두 개 중 택일. Q. 매일 같은 채소여도 되나요? A. 색만 다르게 돌리면 충분합니다. Q. 소스는 어느 정도? A. 일에서 이 티스푼 내에서 산미 중심. Q. 배가 금방 꺼지면? A. 견과 여섯 알 또는 요거트 이 큰술 추가. 한 줄 행동 답을 적어 냉장고에 붙입니다. 십일 부 칠 일 실행 전환 플랜 체크리스트. Day 일 장보기. 녹주인 채소 각 이 종, 단백질 삼 종 잡곡. 소스 삼 종 레몬 머스터드 발사믹. Day 이 손질 세팅. 저녁에 십 분. 채소 소분 물기 제거. 용기 다섯 개를 꺼내 이름 붙이기. Day 삼 표준 레시피 A. 이백이십이 분 조리.
간단 기록 남기기. 포만감 졸림 속 편함 체크. 데이 사 소스 리셋. 설탕 많은 드레싱 중단. 레몬 머스터드로 대체. 데이 오 단백질 로테이션. 닭, 두부, 달걀 순환. 병아리콩은 보조로. 데이 육 외식 조합 테스트. 채 이 단 일 밥 일로 접시 구성. 야식 생각 변화를 기록. 데이 칠 주간 점검. 가장 편했던 조합 두 개를 다음 주 기본으로 고정. 한 줄 행동 좋았던 걸 반복이 전략입니다. 십이 부 직장인 중장년 하루 루틴 운영표. 아침. 미지근한 물 일 컵. 전날 밤 손질한 채소를 꺼냅니다. 전자레인지 육 분 밥 반 공기. 단백질 일 종 추가. 십 분이면 완성. 출근. 도시락과 무가당 차를 챙깁니다. 점심. 순서대로 먹습니다. 단백질, 채소, 밥. 식후 십 분 걷습니다. 오후. 배가 출출하면 견과 여섯 알. 물은 하루 일 점 오 리터 목표로. 저녁. 도시락 아니면 외식 조합법 적용. 커피는 오후 늦게 피합니다. 밤. 주 이 회 다음날 채소 소분 십 분. 한 줄 행동 십 분 손질이 하루를 지킵니다. 십삼 부 마음 돌봄 응원 메시지. 당신이 게으른 게 아닙니다. 세상이 너무 바빴던 겁니다. 우리는 큰 결심이 아니라 작은 반복으로 바뀝니다. 도시락 한 칸 십 분 손질. 그걸 칠 번만 이어보세요. 피곤이 줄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옆에서 계속 밀어드리겠습니다. 요약 오늘의 핵심을 다시 적습니다. 채소 삼 종, 단백질 일, 밥 반 공기. 전자레인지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불 끄고 기름 일 티. 소스는 따로 산미 중심. 칠 일 플랜으로 습관을 붙입니다. 다음 영상은 퇴근 후 팔 분 야식 막는 저녁 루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세요. 댓글에 당신의 삼 종 조합을 남겨주세요. 그 레시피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꿉니다. 건강정보 고지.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입니다. 개인의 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증상이 지속 악화되면 의료진과 상담하십시오.